자, 10월 24일 오늘의 라디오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소식은 크게 두 가지인데, 문 대통령이 아베에게 전한 친서의 내용 공개되다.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해 벨기에와 독일이 적극적으로 대한민국을 밀어주는 현재 상황, 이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가 시행된 지 어느새 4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 간의 관계는 격화되고 있었는데, 일본의 반도체 핵심 소재 3종 수출 규제, 화이트리스트 제외에 이어서 한국 측에서 지소미아 연장 종료를 통보한 상태죠. 잠시 숨고르기가 진행 중에 있는데, 이 한일 관계의 개선 여부를 짐작할 수 있는 포인트라면 이번 일왕 즉위식, 그리고 다음 달 지소미아 종료 시점, 연말에 일본 전범 기업들의 강제 자산 매각 이행 여부, 이행 시점, 이 세 가지 지점이 가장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일왕 즉위식 때 이낙연 총리가 일본을 방문해 아베와 20분 정도, 예상보다 긴 시간 동안 면담을 한 것으로 알려졌고, 문 대통령은 아베에게 한 페이지 분량의 친서를 써서 전달했습니다. 친서의 내용이 대략적으로 언론에 공개가 되었는데, 나루히토 일왕 즉위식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바이고 일본 국민들의 안녕과 번영을 기원한다. 그리고 한국과 일본은 분명 가까운 이웃이고 이 동아시아의 평화 안정을 위해서 협력해 나가야 할 중요한 파트너임을 강조하는 취지가 담겨 있었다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아베는 이번 달 들어서 한국에 대해서 조금은 온화적인 입장을 취하다가 이낙연 총리의 방문 직전 본인의 참모진들에게 한국과는 향후 5년 동안 대화 합의하지 않겠다, 이렇게 강경한 태도를 취할 것을 촉구했다는 이야기가 일본 언론에 기사로 실리면서 보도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한국 측에서 이번 협상에 좀 보다 극단적이고 강경한 스탠스로 나갈 경우에 일본도 굴복하지 않겠다, 양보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이 기저에 깔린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쨌든 문 대통령이 직접 친서를 쓰고 그 회담 과정에서 현재의 관계를 악화시킬 만한 특별한 이벤트가 발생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낙연 총리는 할 일을 다한 것이고, 한국 정부 측에서도 주요 보직 인물을 일왕 즉위식에 보냄으로써 국제사회에서 충분한 명분을 쌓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라도 일본 아베가 꼬투리 잡을 만한 행동을 하지 않은 것이죠. 물론 아베의 스탠스는 크게 변하지는 않았어요. 여전히 매크로 돌리고 있습니다. 똑같은 말만 반복하고 있어요. 친서에 대해서는 감사함을 표했지만 강제징용에 대한 피해자들 배상 문제에서 여전히 일본 기업들은 일말의 책임이 없다. 국가 간 약속을 한국이 먼저 지켜야 한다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일본 우익들, 이 아베, 아소다로를 위시로 한 일본의 우익 세력들은 기본적인 사상 자체가 과거의 전범국이라는 사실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위안부 존재 자체도 부정을 하고 이 침략 전쟁이 아닌 해방 전쟁을 했다고 주장을 하는 집단이기 때문에 만약 강제징용 관련 피해자들에게 배상한다는 것을 승인을 하게 되면 과거의 잘못을 인정해버리는 것이죠. 그들의 뿌리, 사상에 어긋나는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한국 측에서 이번에 유화적인 제스처를 분명히 보여줬고 일본이 여기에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우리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삼성과 SK하이닉스, 우리나라 반도체의 쌍두마차 기업들, 당초 우려와는 다르게 현재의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고 있죠. 당초 걱정을 했었던 EUV용 포토레지스트의 수급 문제 역시 잘 풀리고 있는 상태인데 이 과정에서 벨기에가 구원투수로 등장을 했었습니다. 23일 관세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 3분기 벨기에에서 우리나라로 들여온 포토레지스트 수입액은 54억 원 정도였는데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500% 가까이 폭증했습니다. 특히 지난 7월부터 이 벨기에로부터 들여오는 수입 물량이 확연히 늘어났는데 6월에 비해서 7월에만 20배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7월은 일본이 EUV용 PR 수출을 규제하기 시작한 시점이었고 그때부터 벨기에에서 수입해 오는 양이 크게 증가했다는 것은 그 우회 판로를 벨기에 쪽에서 정말 빠르게 확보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돈되는 라디오 채널에 있었을 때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 벨기에에는 일본 소재 기업 JSR과 벨기에 연구센터 IMEC의 합작회사 RMQC가 있고 이쪽과 협력을 해서 딜을 해서 물량을 받아오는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벨기에에 있는 생산시설에서 제품을 제조하고 출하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일본의 수출 규제를 피할 수 있는 판로라고 좀 예상을 했었고 일본이 이 부분까지 규제를 가할 명분은 없는 것이죠. 즉 벨기에 측에서 적극적으로 물량을 받아오고 있다는 것이 이번에 통계 수치로 증명이 된 것입니다. 지난 3분기 벨기에에서 들여온 이 PR 중량은 대략 300갤런에 육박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이는데요. 삼성과 하이닉스가 대략 소비하는 EUV용 PR의 양이 각각 한 월당 한 70갤런, 한 10갤런 안팎이니 사용량을 고려한다면 이 생산 라인에서 당장 타격을 받을 정도는 아니라는 것이 증명이 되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 비메모리, 이 파운더리에서 삼성과 TSMC는 명백한 경쟁 구도에 있죠. 이 클라이언트 고객사의 입장에서 당연히 삼성과 TSMC를 놓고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일본이 EUV용 PR을 규제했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 파운더리에서 삼성의 리스크, 차후 불확정성을 키울 수 있는 분명한 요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가 없는 TSMC 쪽이 보다 선호가 되지 않을까, 업계에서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했었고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이 돌았어요. 그러나 이렇게 벨기에로부터 안전하게 수급이 이뤄진다는 것이 수치상으로 명백히 증명이 되었고 이는 차후 일본 리스크를 지운다는 점에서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독일 이 두 국가의 제조업 연대가 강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정부 차원에서 관련 R&D 사업이라든지 정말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국산화, 탈일본화, 공급처 다변화의 취지 하에서 이 독일과의 연대가 이루어지는 것인데 지금 제조업이 엄청나게 침체를 맞고 있는 국가 독일이죠. 이 아주 심각한 수준이에요. PMI 수치 보면 그 하락폭이 전 세계 국가들 중에서 거의 넘버원입니다. 이 많은 독일의 중소기업들도 정말 힘든 상황이고 이번 한일 갈등을 기회로 삼아서 우리나라와 연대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기업들은 폴리이미드, 불화수소 등을 포함해 일본의 의존적인 다른 광범위한 소재 부품들에 대해서 자국의 경쟁력을 강조하고 있고 한국 거래 기업들을 물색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과정에서 한독상공회의소와 한국무역협회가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의존도가 50%가 넘어가는 전략 물자들의 명단을 파악하고 한 대략 40개 정도 리스트를 작성했다고 해요. 그 리스트를 독일의 이제 여러 관련 협회에 보내서 공급 가능한 업체들을 소개받는 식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적극적인 기업들로는 우선 독일의 글로벌 화학 기업인 바스프가 있는데요. 플라스틱, 합성 섬유, 비료, 화장품 원료 등 이제 8천여 개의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이고 정밀기계 쪽으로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지멘스, 리커만 등이 한국 측의 기술 교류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당장에 도움이 되는 소재나 기술력을 바로 전수받을 수 있으면 물론 좋겠지만 단기적인 어려움, 부침은 있을 수밖에 없죠. 가령 공작기계의 예를 들어보면 이 현재는 일본이 한국에 규제를 가한 항목은 아니지만 일본이 한 번 더 보복을 가할 경우에는 이 공작기계 쪽이 대표적으로 예상되는 규제 품목이에요. 공작기계를 사용하는 국내 업체들은 일본 화낙의 운영체제가 탑재된 기계를 사용하고 있어요. 거의 90% 가까운 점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정밀 가공에 필요한 CNC 모듈도 이 화낙 제품이 국내 점유율의 50%를 넘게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물론 이러한 CNC 모듈, 정밀기계 쪽으로 독일 잘합니다. 기술력 좋아요. 주로 이제 독일의 지멘스라는 기업에서 하고 있는데 이렇게 독일의 시스템을 바로 이식을 하게 되면 언어나 프로그램 구동 방식에도 분명 처음 적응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고 이 한국과 독일 물리적인 거리가 분명히 멀기 때문에 혹여나 기계나 시스템에 오류가 생겼을 때 AS나 이를 대체하는데 비용적, 시간적인 부담이 커지게 됩니다. 당장에 직접적인 도움은 되지 않더라도 독일은 역사적으로 또 인정받는 충분한 제조업 국가잖아요. 그 과정에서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독일의 중소기업들이 히든 챔피언이라고 현지에서 불리고 있어요. 이들 중소기업들이 큰 역할을 했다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이고 그 독일만의 시스템, 플랫폼, 그 노하우를 우리나라에게 이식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분명 우리나라 어려운 상황이에요. 대외적인 여건, 미중 무역 전쟁이 장기화되었고 이 전 세계 선진 국가들도 물가 상승률 하락하고 경제 상승률 예상치보다 팍팍 떨어지고 있고 이 대내외적인 요인들이 겹쳐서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힘들수록 이를 기회 삼아서 다른
이상의 엔진을 생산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해 4월 한화테크윈에서 이름을 바꿔 새롭게 출범했다. 지난해 7월 방산, 에너지, 정밀기계 사업 부문을 떼어낸 데 이어 감시카메라 사업을 담당하는 시큐리티 사업부를 분할했다. 지난 1월엔 주식회사 한화로부터 항공사업을 인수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새로 맡게 된 분야는 항공기 구동, 유압, 연료 분야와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사업 중 항공구성품인 착륙장치 등이다. 이로써 그룹 내 항공 관련 사업을 모두 책임지게 됐다. 사업 기회를 확대하고 항공 엔진과 기체 부문 간 시너지를 창출해 항공 엔진을 넘어 글로벌 항공 분야의 혁신기업으로 도약하겠다는 목표를 갖고 있다. 1979년 가스터빈 엔진창 정비 사업을 시작으로 항공기 엔진 사업에 진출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1980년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과의 기술 제휴로 F5 제공호용 제트 엔진을 생산했다. 이후 1986년엔 KF-16 전투기의 최종 조립업체로 선정됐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F-15K 전투기, T-50 고등훈련기 등 대한민국 공군의 주력 항공기 엔진뿐만 아니라 한국형 헬리콥터 개발 사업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의 헬기 수리온 국산화 엔진도 생산 중이다. 항공기 엔진뿐 아니라 해군 군용 함정에 들어가는 LM2500 등의 가스 터빈 엔진도 생산, 공급하고 있다. 최근엔 한국 최초 우주발사체 나로호에 이어 2021년 발사 예정인 한국형 위성발사체 KSLV에도 참여했다. 이를 통해 우주 발사체 분야로 사업 영역을 넓혀왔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한국형 위성발사체 사업 초기 단계부터 발사체의 핵심 기술인 엔진, 터보펌프와 각종 밸브류를 제작했다. 2015년 3월 75톤 액체로켓 엔진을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 초도 납품했다. 이 회사는 항공기 엔진 분야에 축적된 기술을 통해 항공 엔진 부품 사업에 진출했다. GE, 프랫 앤드 휘트니, 롤스로이스 등 세계적인 항공기 엔진 기업과 엔진 부품 및 모듈 장기 공급 계약을 위험, 수익 공유 방식으로 체결했다. RSP 방식 계약은 단가와 기간이 정해져 있는 공급 계약과 달리 항공기 엔진의 개발과 양산, 관련 부문 2차 시장까지 모두 아울러 참여 지분만큼 매출을 배분하는 형식이다. 손해도 감수해야 하지만 수익이 확대되면 그만큼 큰 이익을 가져올 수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해 12월 베트남 하노이 인근의 축구장 면적의 8배에 달하는 신규 공장을 착공했다. 약 10만 제곱미터 부지의 연면적 6만여 제곱미터 규모다.
베트남 공장을 통해 엔진 부품 생산 능력을 크게 늘리고 공격적으로 수주 활동을 펼칠 방침이다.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은 지난해 12월 준공식에 참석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베트남 공장은 한화그룹이 글로벌 항공 엔진 전문 기업으로 도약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당시 김 회장의 베트남 방문은 2011년 이후 7년 만이었다. 그룹 차원에서 항공과 방위산업 부문을 얼마나 중시하는지 엿볼 수 있는 대목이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엔진 설계 전문가 및 기술 명장을 특별 대우하며 숙련 기술과 경험을 쌓았다. 설계와 생산, 조립, 정비에 이르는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엄격한 품질 관리를 수행해왔다. GE와 BMW, 롤스로이스 등 세계 3대 엔진 기업과 수십 년 이상 장기 계약을 체결해오고 있다. 회사 관계자는 여객 수요, 물동량 증가로 글로벌 항공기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추세라며 세계 3대 엔진 메이커와의 파트너십을 더욱 강화해 엔진 부품 사업 규모를 지속 확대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어 회전체 부품과 모듈 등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포트폴리오를 확대해 항공기 엔진 분야의 기술 파트너로서 지위를 확고히 해나갈 계획이라며 산업용 가스터빈, 위성 로켓 엔진 등으로 사업을 확대하고 독자 엔진 개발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글로벌 항공 엔진 전문 기업의 위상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덧붙였다. 협력사들과의 관계도 공고히 하고 있다. 지난해 5월 70개 협력사와 공정거래 및 동반성장 협약을 맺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협력사들과 경영 현황을 공유하고 하도급 관련 법령을 준수하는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로 했다. 이를 위해 30억 원 규모의 민관 공동투자 신제품 개발 사업 펀드를 조성해 협력사와 엔진 부품 국산화를 추진하고 성과 공유제를 확대하기로 했다. 올해 5월엔 80여 개 협력사와 청렴한 거래 문화 유지를 위한 준법 서약식을 열고 경영진과 협력사 대표들의 준법 실천 의지를 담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준법 열매 더하기도 진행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미 약 3억 달러의 인수 항공 엔진 가속. 항공 엔진 제조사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미국의 거점을 마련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달 30일 미국 항공 엔진 부품업체 이닥을 3억 달러에 인수 완료했다고 1일 밝혔다. 신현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대표는 에어로스페이스 40년 역사상 최초의 해외 인수 성공 사례라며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글로벌 항공 분야 기업으로 도약하는 토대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코네티컷주에 있는 이닥은 제너럴 일렉트릭, 프랫 앤드 휘트니 등 굵직한 항공 엔진 제조사에 납품하고 있다. 주요 부품은 최신 항공 엔진에 들어가는 일체식 로터 블레이드와 케이스 등이다. 직원 수는 약 590명으로 지난해 매출은 약 1억 5천만 달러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닥 인수와 동시에 100% 자회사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USA를 출범했다. 업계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이번 인수가 한국 항공 엔진 분야의 지평을 넓힐 것이라고 평가했다. 먼저 글로벌 항공 엔진 제조사인 BMW와 GE 등 글로벌 항공 엔진 제조사 인접에 거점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수주 확대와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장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관계자는 이닥은 다양한 제품에서 고난도 가공기술을 보유한 만큼 경쟁력 강화에 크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또 향후 국제공동개발 분야에서도 일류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한 필수 요소인 설계, 개발과 기술 역량을 갖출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 RSP는 항공 엔진 개발부터 사후관리까지 참여하는 것으로 글로벌 엔진 제조사가 신제품을 개발할 때 활용하는 방식이다. 이번 인수는 지난 6월 인수계약 발표 후 3개월 만에 마쳤다. 까다롭기로 유명한 미국의 투자 적격성 심사를 신속하게 통과한 게 일정을 앞당긴 이유다. 한국 수출입은행 지원도 한몫했다. 인수 합병 단계부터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움직인 수출입은행은 미국 정부 승인에 맞춰 자금 지원도 승인했다. 수출입은행 관계자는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 정부가 추진하는 핵심 부품 기술 확보 차원에서 기업의 정책 금융 지원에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이라고 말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따르면 오는 2025년 글로벌 항공 엔진 부품 시장은 약 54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된다. 앞서 한화그룹은 2022년까지 항공기 부품, 방위산업 해외 진출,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 약 4조 원 투자 계획을 밝혔다. 미국 항공 엔진 부품사 인수한 한화 아시아나 인수 계획 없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미국의 항공 엔진 부품 제작 기업 이닥에 약 3억 달러를 투자해 지분 100%를 인수하는 계약을 했다고 10일 밝혔다. 이닥은 코네티컷주에 있는 항공 엔진 부품 전문 제조업체다. 전체 직원은 590명으로 지난해 1억 5천만 달러 매출을 올렸다. 이닥은 그동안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프랫 앤 휘트니 등 항공기 엔진 기업에 일체식 블레이드 로터 부품 등을 공급해왔다. IBR은 항공기 엔진 내부에서 회전하며 압축 공기를 불어넣어주는 핵심 부품 중 하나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이번 투자도 고부가가치 회전체 부품에 집중돼 있는 이닥의 기술력 덕분에 성사됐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2015년 GE와 BMW의 IBR 부품 공급을 성공한 이후 꾸준히 고부가가치 부품 개발과 공급에 투자하고 있다. GE와 BMW 부품 공급에 집중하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미국에 기술 거점을 마련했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있다.
이닥을 현지 플랫폼 삼아 수주 확대와 제품 다변화에 나설 계획이다. 신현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사장은 이닥 인수를 계기로 엔진 부품 사업 규모를 확대해 항공기 엔진 글로벌 넘버원 파트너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최근 아시아나항공 인수설이 꾸준히 나오는 상황에 대해서 신 사장은 이미 밝힌 바와 같이 검토한 적도 없고 전혀 고려하고 있지 않다며 앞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영위하는 항공 엔진과 항공기계 등 첨단 기술 사업에 집중할 것이라고 재차 강조했다.